자, 제가 카메라를 드는 순간 어떤 소리가 멈췄습니다. <laughs> 개구리 소리가 방금 들렸는데 청개구리. <laughs> 지금은 조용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어딘지 혹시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예, 논입니다. <laughs> 여기에 초록을 띠고 있는 것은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라는 사료작물입니다. 요렇게 이제 보이시죠? 주로 이제 논에, 예, 청개구리 소리 들리십니까? 논에 벼 재배를 이제 하고 난 이후에 가을에 이제 파종을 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파종을 하면 이렇게 이제 지금이 오월 십일일이죠. 오늘이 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보시면 요렇게 이제 열매가 예, 달려 있죠. 그죠? 그러면 요것을 오월 중순쯤에 수확을 합니다. 지금으로, 지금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 가축의 사료로, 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소위 풀사료, 일명 이제 한자어로 하면 조사료라고 하는데 풀사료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재배를 합니다. 지금 많이 쓰러져 있죠. 쓰러져 있는 것을 도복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키가 지나치게 크고 소위 그것을 도장이라고 한다. 웃자라서 그렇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나치게 밀식하거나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어서 그렇다. 그 다음에 토양의 수분이 지나치게 많아서 뿌리나 또 줄기가 약해져서 그렇다. 이런 저런 이유. 그 다음에 또 바람, 또 비, 그래서 소위 합쳐서 비바람이 강하게 쳤을 때, 불었을 때도 그렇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때쯤 지금 수확을 하셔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 조사료, 우리가 어, 가축의 먹이로, 어, 소위 사료 작물로 연간 천만 톤 정도의, 예, 사료를, 어, 곡물 사료, 풀 사료를 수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량 자급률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이유가 이 사료 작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사료 작물을 심어서 저기 보시면은 예, 청색으로 된 데 있죠. 아, 저기가 농장입니다. 그러니까 소소리가 들리시죠? 우매합니다. 그죠? <laughs> 예. 저기에 이제 가축의 사료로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식량 자급률을 높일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사료 작물을 작업할 수 있는, 그리고 벼도 재배하고 또는 콩도 재배하면서 답리작으로 이렇게 이제 사료 작물을 재배하면은 경지 이용 효율도 높일 수 있는, 어, 일석이조 삼조의 효과를 가질 수 있다 하는 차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엠오가 아닌 소위 난 지엠오 유전자 변형이 아닌 우리 종자를 쓰기 때문에 상당히 또 안전성에도 유리하다. 그러니까 지엠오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어떻게 뭐 말씀을 드리기가 뭐 합니다. <laughs> 안정성에 관해서는. 그래서 어쨌든 뭐 그거 가지고 댓글에 다른 말씀 다실 필요는 없고, 안정성이 완전 입증되기까지는 조금 그래도 시간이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밀양, 경남 밀양의 청도면에 지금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를 어, 재배하고 있는 어, 농가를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청도면입니다.